시작 전 게임이에요. 우리 아주 재밌는 게임 할 건데 게임의 오늘 게임의 이름은 바로 왕의 자리.
왕의 자리?
빠바바바! 자, 왕의 자리. 한 명씩 한 명씩 해서 윤진이랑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윤진이가 이기면 윤진이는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고 앞에 친구가 이기면 윤진이는 맨 뒤로 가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그 친구가 앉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할게요. 준비.
매일의 내 생활 주님께 맡겨요. 맡기지 않으면 참 평안은 없어요. 오라 오라 새소식반이 주님 너를 사랑하시네. 토요일에 친구 손잡고 와요. 우리들은 너를 환영해. 내 생활 주님께 맡겨요. 맡기지 않으면 참 평안은 없어요. 내 길 장래도 주님께 맡겨요. 주님께 주님께 맡겨요.
세상에 처음이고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 있대요. 그 분이 누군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줄 거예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니고 다른 거는 뭐가 될까요? 가짜. 그러니까 우리는 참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친구들? 네. 그럼 여기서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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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치는 분은 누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오케이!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처음이요, 하나님은 마지막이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 하나님을 믿고 싶나요? 그러면 나도 이 하나님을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시간이 흘러서 기근이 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어요.
그 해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엘리야를 불렀어요. 누구를 불렀다고요?
엘리야.
엘리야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가서 아합을 만나거라. 내가 이 땅에 비를 내리겠다. 아합 왕이 엘리야를 보자마자 그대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로군! 아합 왕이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엘리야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은 바로 왕이십니다. 왕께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갈멜산으로 모아주십시오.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도 반드시 그곳에 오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아합 왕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바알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섬기는 사람들을 갈멜산으로 불러 모았어요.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십시오. 그러자 백성들은 한마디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가짜 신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도 혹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최고예요? 아니면 다른 것을 더 좋아해요?
하나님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첫 번째로 마음에 두어야 돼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우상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좋아하고 따르는 것이 바로 우상이에요.
저는
자, 게임이 너무 좋아. 나는 와, 게임 끝내주네. 아, 재밌어. 뺑뺑뺑뺑뺑 막 하면서 아, 이거 좀 업그레이드를 좀 안 되나? 막 이러면서 게임만 쫓아가면은 계속해서 게임에 빠져버리는 거야. 어, 그것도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아니면 어떤 아이는 나는 연예인이 너무 좋아. 아우 멋져. 이러면서 그 연예인에게 빠져가지고 마음과 생각을 다 빼앗겨버리면 점점 점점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 마음에 연예인으로 가득 차고 게임으로 가득 차고 그 마음에 돈으로 가득 차고 그 마음에 공부, 나는 공부가 너무 좋아. 열심히 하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공부에 너무 빠졌고 빠지고 빠져서 하나님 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공부하느라고 하나님 앞에 예배 못 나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럼 그 공부도 우상이 되는 거예요. 아, 나는 내 자신이 최고야. 나는 내 뜻대로 할 거야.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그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자기 뜻대로 하면 그건 자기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첫 번째로 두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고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어야 되겠어요. 우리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를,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요. 자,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둔다는 것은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첫 번째여야 된다는 거예요. 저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첫 번째, 첫 번째. 제일 소중하게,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 여기는 마음. 그렇죠. 첫 번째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을 여기 마음속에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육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그것 있죠. 나는 돈이 더 좋아. 그럼 자기한테 돈이 보물이야. 보석이야. 그리고 나는 게임이 너무 좋아. 난 핸드폰이 너무 좋아. 그럼 그 친구는 그게 보물이라는 거야. 근데 난 하나님이 너무 좋아. 그럼 그 친구는 하나님이 보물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마음에 누가 계셔야지 보물이 되, 그분이 보물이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을 두어야지 보물이 되는 거예요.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됩니다. 이제 바알 선지자들을 보내어 송아지 두 마리를 가져오게 하세요. 그래서 그 한 마리를 잡아서 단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나도 나머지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서 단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그 후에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에게 불을 달라고 기도하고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불로 응답하신 신이 진짜 신이고 진짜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섬기는 이 사람들이 송아지 한 마리를 여기다 올려놨어요. 송아지를. 그리고 나무를 올려놨어요. 그리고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바알이여! 바알이여! 불로 응답하소서! 불로 응답하소서! 막 춤을 추면서 막 불로 응답해달라고 막 기도를 하는 거야. 자기들이 섬기는 바알 신에게. 그런데 아무리 낮에 점심때가 됐는데도 응답이 없어. 여기 불이 안 오는 거야. 불로 응답해달라고. 그런데 자기 신에게 하는 의식에 따라서 막 날카로운 칼로 자기의 몸을 막 그어가면서 막 기도하는 거야. 그런데도 응답이 안 오는 거야. 막 피투성이가 됐는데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가짜 신이니까. 참신이 아니야, 바알은. 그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세요. 알았죠, 친구들?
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 십자가에, 교회는 십자가가 있잖아요. 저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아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멘.
삼 일 만에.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와우.
그리고 여러분 죄 용서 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천국 갈 수가 있어요. 알았죠, 친구들?
아멘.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짓는, 지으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럴 때는 하나님 나라 갈 수가 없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어요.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누구에게 담당시킨 거냐면 예수님께 담당시킨 거예요. 누구에게 담당시키셨다고요?
예수님.
예수님. 그래요. 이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 죄 용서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에요. 알았죠, 친구들?
아멘.
바알은 가짜이기 때문에 응답이 없었던 거예요. 자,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왔어요. 엘리야가 기도할 차례가 왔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기도했어요. 엘리야는 모든 백성들을 제단 주위로 다 모이라 그랬어요. 이, 이, 이 제단 주위에. 그리고 먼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았어요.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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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았어요. 열두 개. 그리고 여기에 송아지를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나무를 깔고 송아지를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랑을 이렇게 파놨어요. 깊게 또랑까지 파놨어요. 아까 그 사람들은 또랑 안 팠지. 근데 이 사람들은 또, 또랑까지 엘리야는 팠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물 네 통에다가 불을 달라고 그랬어요. 응, 네 통에 물을 가지고 거기다가 막 부으라고 했어요. 어, 여기 있네요. 미안해. 자, 여기다 부으라고 했어요. 네 통 있죠, 여기. 여기다가 물을 막 갖다 부으라는 거예요. 그것도 세 번씩이나. 와, 여기 불이 내리려면은 이게 불이 붙을까? 어떻게 될까? 궁금하지? 이제 엘리야가 기도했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기도했어요. 제물이, 제물을 드릴 시간이 되자 엘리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저는 하나님의 종이며 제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 알려주십시오 하고 말씀드렸어요. 엘리야는 알았어요. 가장 최고의 자리에 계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요. 백성들도 그 하나님을 알고 믿기를 원했어요. 자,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누구를 첫째로 둬야 된다고요? 읽어봐요. 시작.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세요.
그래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둬야 되겠습니다.
게임이나 연예인이나 여러분이 관심 있는 것을 자꾸 보고 싶다, 갖고 싶다 하다 보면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점점 더 멀어지게 돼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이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로 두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이 아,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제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겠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유주야, 알았지? 우리 요즘 너무 졸고 있어. 시호도 졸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둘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멘.
그래요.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최고의 자리에 하나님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자, 엘리야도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최고의 자리에 두기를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했어요. 자, 하나님, 제게 응답해 주십시오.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자신들에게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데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 즉시 하늘에서 뭐가 내려왔을까? 짠! 뭐가 내려왔어요?
불.
불이 내려온 거예요. 하나님이 불을 붙이신 거예요. 와, 이거 누가 행하신 일이야? 하나님. 하나님은 참신이기 때문에, 가짜 신이 아니고 참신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온 백성들이 막, 야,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하면서 다 하나님 앞에 경배했어요. 그래서 나무도 불이 타고 물에 다 젖었지만은 하나님 이 또랑물까지 다 말라버리게 했대. 그 불로써 우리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어, 엘리야는 이제 백성들에게 바알 선지자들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하게 하고 잡아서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또 아합, 아합 왕에게는 어떻게 말했냐면, 왕이시여 일어나서 먹고 마시시옵소서. 그리고 기뻐하십시오. 비가 올 것입니다. 우와, 뭐가 온대요?
비요.
예, 이렇게 말씀드린 후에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갔어요. 어디 올라갔다고요?
꼭대기.
갈멜산이라고 있어. 그 꼭대기에 올라가서 종과 함께 올라가가지고 얼굴을 이 무릎 사이에 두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유주야. 종에게 일어나가지고 바다 쪽을 살펴보라 그랬어. 그랬더니 종이 가서 보았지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엘리야는 일곱 번이나 가서 보라 그랬어. 일곱 번이나 가서 뭐가 바다 위에 뭐가 보이는지 가서 확인해봐라. 그랬는데 일곱 번째 종이 엘리야님, 구름이 보입니다. 사람 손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구름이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순식간에 바람이 불고 구름이 몰려오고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거예요. 박수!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신 거예요. 자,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박수! 자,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세요.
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둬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용서를 구할 수 있을까요?
아멘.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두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 자리에 둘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멘.
그래요. 그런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나아가면 되겠어요.
아멘.
여러분의 삶에서 우선순위가 어떤 건지 우리 친구들이 표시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유, 이따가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나눠줄 거예요. 상기물. 알았죠? 그럼 그 가져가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또 체킹하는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어떤 친구 만났더니 저번에 내줬던 상기물 우리 엄마가 버렸어요 이러더라고요. 예, 이게 그냥 종이짝인 줄 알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요번 주에는 돌아가서 우선순위가 어떤 것이 되어야 될지 표시하고 그걸 순서를 정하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근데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안 믿는 친구라면 하나님을 첫째로 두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래요. 알았죠?
아멘.
로마서 어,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을 어, 마음속에 모시고 죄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기를 바래요. 알았죠?
아멘.
자, 이제 머리 다 숙여볼까요? 다 머리 숙여 눈 감고. 어, 심각해 지금. 어, 진지하게. 저는 한 번도 예수님을 믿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예수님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네, 손 내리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다시 기도할게요. 그 친구들이 이따 선생님한테 오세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뮤직 큐! 박수 치면서.
남으로 북으로 동으로 서쪽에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가야 해. 갈색인 백색인 황색인들에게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가야 해.
자, 다시 한번 박수 치면서 큰 목소리로 동작 크게.
남으로 북으로 동으로 서쪽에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가야 해. 갈색인 백색인 황색인들에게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가야 해.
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자, 동티모르입니다. 자, 동티모르는 짜잔, 지금 잘 보이죠? 짠! 자, 무려 삼십사 개 언어를 사용한다고 해요. 아주 아주 많지요. 그 중에 가장 쓰는 많은 언어가 일곱 가지이고, 자, 수도 딜리에서 많이 사용하는 테튜머, 테튜머를 국어로 선택해서 사용한다고 해요.
네.
테튜머 어렵죠? 우리 이 시간에 선생님하고 한번 테튜머 한번, 한번 배워볼까요? 자, 짠! <laughs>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죠. 자, 안녕하세요는 테튜머가 뭐냐면은 Di'ak ka lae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렵나요? 네, 이렇게 인사를 하면은 상대방이 di'ak 이렇게 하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선생님 따라서 어, 안녕하세요 한번 해볼게요. 자, di'ak ka lae.
디아칼라에.
이렇게 부르면 di'ak.
디악.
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쵸?
디악이 안녕이에요?
자, 어, 안녕하세요라는 뜻이에요. 테튜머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외국어 배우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먼저 우리 친구들한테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티, 어, 테튜머를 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 다음에는 바꿔서 친구들이 먼저 인사해주는 거예요. 자, 테튜머로 인사하겠습니다. Di'ak ka lae.
어, 친구들은 di'ak하고 대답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서로 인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di'ak ka lae.
Di'ak.
어, 자, 그러면 친구들이 먼저 선생님한테 인사해 주세요. 시작.
Di'ak ka lae.
Di'ak. <laughs> 자, 이렇게 언어를 자 배워봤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실제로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동티모르는 과거에 포르투갈의 식민지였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포르투갈의 영향을 받아서 카톨릭 문화가 가득한 나라예요. 자, 성모 마리아와 카톨릭에서 인정한 성인들을 숭배하기도 해요. 그들은 행위를 통해서, 리원아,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해요. 자, 하나님은 이 동티모르가 인도네시아 식민지로 있었을 때 인도네시아로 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아주 아주 감사하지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들의 언어인 우리 조금 전에 배워본 테투머, 테투머로 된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와우, 감사해요. 자, 먼저 선교란 무엇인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선생님이 선교란 하면 읽는 거예요. 자, 선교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 자, 그러면 자, 선교사란 하나님이 부르셔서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에 관해 말하도록 보내심을 받은 사람. 네, 이렇게 선교, 선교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이 지금 선교사님이 동티모르에서 어, 복음을 전하고 이 동티모르 어린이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 갈 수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도 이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동티모르에 있는 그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예요. 우리 친구들 이곳에서 기도를 해줄 수 있어요. 선생님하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자, 기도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동티모르 새소식반 어린이들이 요한복음 쪽복음을 모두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요한복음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들이 진리를 깨닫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티모르의 어린이에게 예수님께로! 우리 지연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걸 오늘 우리가 배웠지요.
그리고 아까 내가 뭘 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지 한번 다 우리 생각해봤어요. 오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세라 신과 또 그 바알 신을 섬겼는데 가짜 신이라고 했잖아요. 그 여덟 가지 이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 우리 뒤에 보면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그런 거 있잖아요. 게임이라든지 돈 이런 게 적혀 있고 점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다 뜯어내는 작업을 게임으로 한번 해보는 거 알겠죠?
네.
두 번째 문제 출발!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대결할 때 바알 선지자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자신의 신을 부르면서 막 몸에 피를 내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막 불을 내려주세요. 여기 있는 제단에 올려놓은 송아지가 불타겠는데 불이 내려왔어요? 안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안, 안 내려왔지요. 안 내려왔어요. 바알 신들은 했는데 안 내려왔어요. 왜? 그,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왜 안 내려왔는지 맞히는 문제입니다. 일 번 그 신이 아주 깊이 잠들어 낮잠 자는 중이라서. 이 번 가짜 신이니까. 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 윙크.
링크.
어, 주호 주호 주호
주호.
주호.
주호. 정답 뭐죠?
와!
박수로 나오라는 박수로 나오세요.
야. 말씀 잘하네.
고르세요.
친구.
친구.
와, 이백 점.
와, 친구 친구 이백 점.
선물 받아가세요.
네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 다 잡혔어. 그 사람이 몇 명인지 맞히는 겁니다. 일 번 칠백오십 명, 이 번 팔백오십 명. 부리부리부리 야! 어 그래, 이 친구. 네. 정답 뭐지요, 지혜?
아니야.
지혜야.
에이, 이 번.
아,
정답 뭐지요?
맞았다.
지혜.
정답 뭐지요? 이 번 맞았다는 박수로 나오라는 박수로 팔백오십 명이 다 잡혔습니다.
사백 명 사백 명.
아.
그래서 하나님이 참 신인 것이 확실히 증명됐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와, 다 같이 일어날까요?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
오라 새소식반에 주님 너를 사랑하시네.